묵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목마른 우리 심령에 말씀의 은혜 또 생명의 생수를 경험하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맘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백삼십육 페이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이 절 말씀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함께 읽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이제 부인합니다. 그 부인을 하고 있을 때, 세 번째 부인을 할 때 예수님께서 돌이키셔서 베드로와 눈을 이렇게 마주치셨고, 베드로는 이제 주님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하셨던 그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아주 서럽게 통곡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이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지금 보았지만 또 다른 공관복음서랑 좀 비교를 해볼 때 누가가 이 순서에 대해서 좀 기록한 것들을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마가복음에서는 이 과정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체포가 되시고 나서 이제 신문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군인들의 조롱을, 그 다음에 베드로가 이제 부인하는, 그렇게, 그러니까 체포, 신문, 조롱, 부인, 이렇게 마가복음의 순서가 되어 있다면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서의 이 순서는 체포까지는 똑같고요. 근데 체포, 그 다음에 베드로가 지금 부인하는 것, 그 다음에 조롱받고 예수님께서 조롱받으시고 이제 신문받는 과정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부인하는 그 순서가 좀 다릅니다. 그 차이에서 우리가 오늘 좀 생각해 볼 거는 이 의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배치함으로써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 행동이 앞에 나오는 예수님의 행동과 비교가 되면서 동시에 뒤에 나오는 군인들의 행동과 또 비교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먼저는 예수님과 베드로의 차이점을 우리가 이렇게 보게 돼요. 바로 앞에서 예수님은 이 감람산에서 체포를 당하실 때 자신이 이렇게 끌려가는 게, 체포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아시고 기꺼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기꺼이 잡혀 주신 겁니다. 체포를 받아들이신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베드로는 지금 자기가 체포될까봐 두려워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세 번이나. 그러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게 바로 기도의 차이다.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예수님, 그리고 그 시간에 졸았던 사람의 그 차이가 바로 여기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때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라 이렇게 하셨지만 그들이 그 졸음을 견디지 못하고 그냥 잠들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라고 하셨던 게 괜히 하셨던 말씀이 아닙니다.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새벽을 이렇게 깨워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우리가 깨어서 나온 것이지만 또 반대로 하나님께서 부르셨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감사하는 마음이 습관적으로 나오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새벽을 우리가 깨울 수 있고 나올 수 있다라는 것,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시기를 바라고, 그 또 새벽을 깨우는 영성으로 오늘 하루 시험 들지 마시고 범사에 순종하며 어제 받은 말씀처럼 작은 일에도 뜻을 정하고 실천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베드로와 후에 나올 이제 군인들이 또 비교가 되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베드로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기는 했지만 곧 이어서 우리가 오늘 본 것처럼 예수님 말씀이 기억이 나고 그러면서 그는 심히 통곡하면서 회개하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나오게 되는 이제 군인들은 예수님을 때리고 모욕하는 자로서 그렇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은 잠깐 실수하고 잠깐 이렇게 부인할 수 있지만 늘 그 말씀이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 주시는 번뜩 그런 떠오르는 말씀, 또 설교를 듣는 중에 감동이 되어서 결심하게 되는 바로 그 말씀, 또 큐티를 하면서 개인적으로 묵상을 하시고 그렇게 큐티를 할 때 확 다가오는 말씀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양육과 성경 공부를 통해서 알고 있었지만 새롭게 보게 되고 더 깊이 깨달아지면서 오는 그런 지혜와 통찰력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붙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불신자들, 군인과 같은 자들, 그런 사람들은 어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습관적으로 말씀은 거스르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실수해도 일어날 수가 없고 넘어져도 잡아줄 것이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선포되어지는 말씀도 저는 누군가에게 그런 하나님의 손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에게는 회개의 전환점이 되기를 바라고, 이 중에 베드로 같은 분이 계시다면, 또 오늘 새벽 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이 계시다면 의심과 두려움 때문에 또 나만 아는, 나만 생각하는 그런 이기심 때문에 주를 부인하며 살았던 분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이 깨달아지고 또 나의 죄가 보여서 그런 은혜 가운데 돌이키는 그런 복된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좀 생각할 것은 어, 이겁니다. 여러분, 그 지금 어, 사탄이 베드로를 지금 이렇게 공격하고 무너뜨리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베드로를 무너뜨리려고 할 때 잘 보시면 베드로가 처음부터 예수님 부인하려고 이렇게 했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과정을 보시면 멀찍이 그래도 예수님을 따라왔었고요. 대제사장의 집들 가운데까지도 들어왔었어요. 사람들하고 지금 섞여 있는 것까지도 지금 베드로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지금 무너지게 되는 결정적인 그 돌을 누가 던지냐면요, 그에게 다가온 자가 오십육 절을 보면 한 여종이라 라고 돼 있어요. 한 여종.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를 발견하고 그를 추궁해서 그가 부인하게끔 만드는 사람은 대제사장도 아니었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가 평소 같았으면 말도 섞지 않고 하찮게 여겼을 한 여종이었습니다. 우리가 평소 하찮게 여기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에 어이없이 이렇게 예수님을 부인하는 연약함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그래요. 죄가 그래서 우리의 자존감을 확 떨어뜨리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참 베드로가 <laughs> 그랬겠습니까? 차라리 대제사장이나 이렇게 높은 사람이 왔으면 좀 나중에라도 덜 창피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용기가 났을지도 몰라요. 아, 이거 나를 시험하는 거구나. 그런데 정말 그냥 무심코 들어왔던, 별로 이렇게 자기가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었던 그런 요종의 질문 가운데 그가 확 지금 무너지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것에서 넘어질 수 있는 게 우리라는 거예요. 별것 아니라고 여기고 하찮게 여기는 여러분의 교만과 어쩌면 허술함이 그런 위험성을 가져올 수 있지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우리가 참 답을 <laughs> 우리의 인생에서 나에게서는 답을 찾을 수가 없지만, 그럼에도 그럼에도 오늘 본문의 말씀, 오늘 말씀에서 제가 힘이 되고 용기를 얻는 것은 어쨌든 나를 돌봐주시는 주님이 있고, 나를 돌아봐 주시는 주님이 있고, 내가 어긋날 때, 내가 주를 부인할 때에도 여전히 고개를 들어 나를 바라봐 주시는 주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삶이 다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분의 눈이 계속 나에게 머문다면 그것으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족한 줄을 알고, 그렇게 새벽을 깨우고 작은 일에도 자신을 돌아보며 예수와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베드로의 이 부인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나의 연약함이고 내가 넘어질 수 있는 자리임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돌아보주시고 또 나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는 예수님이 있기에 오늘도 힘을 내어 힘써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오늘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오늘 이번 한 주 동안 정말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고 실천할 수 있는 복된 삶으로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 예배 드리는 모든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 받아 주옵시고, 그 심령 가운데 있는 답답함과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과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들 이 시간 다 주님 앞에 털어놓사오니 주께서 일하여 주옵시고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